이것만은 알고 가자. 성경골든벨 사도행전 한 달을 준비한 우리 사도행전 문제. 이거는 맞추시라고 주시는 문제입니다. 문제 주세요.
사도행전은 바울이 아닌 다른 사람이 기록했습니다. 이 사람은 사도행전 이외에 또 다른 성경을 쓰기도 했는데요. 자, 문제입니다. 사도행전을 기록한 이 사람이 쓴 또 다른 책의 제목은 무엇인가요?
자, 첫 번째 문제는 드리는 문제입니다. 시간 갑니다. 자, 양심에 맡기겠습니다. 정답 들어주세요. 누가복음 맞습니까? 네! 자, 다 맞았나요? 네, 다 맞췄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마가의 다락방에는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주세요.
그때 모인 사람들에게 성령이 불같이 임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자, 문제를 드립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임재를 경험한 사람들의 숫자는 몇 명인가요?
자, 몇 명? 가려주세요. <laughs> 정답 들어주세요. 정답 보여주세요. 120명. 자, 영이랑 광이 서로 한 칸 띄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laughs> 효경이랑 예진이랑 한 칸씩 이렇게 넌센스를 같이 푸셔야 되는데 사도행전은 떨어져 주세요, 서로. 지금은 서로 잠시 헤어져 있는 걸로. <laughs> 자, 상의하면 보이면 탈락! 간주합니다. 자, 그러면 목사님 어려운 문제 한번 가시죠. 너무 잘하시는데요. <laughs> 문제 주세요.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임재를 체험한 사람들이 방언으로 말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란 사람들에게 베드로는 선지자의 말을 인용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이 말은 어느 선지자의 말을 인용한 것인가요?
광아 가려주세요. 정이 가려주세요. <laughs> 자, 힌트는 자, 시작합니다. 정답 들어주세요. 정답은 요엘입니다. 우! 광희는 뭐라고 쓴 거예요? 뭐라고? 요엘. <laughs> 예. 뭐야 이거 뭐야? 아, 잘 가자. 아, 통과. 아, 나 친구야 미안해 쓴 줄 알았어요. <laughs> 그거를 성도야, 성도님 미안해요. 그런 줄 알았어. 사도행전 문제를 한번 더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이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고 방언으로 말하는 것을 본 많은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각자 자기 나라의 언어로 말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듣고 깜짝 놀란 그 말은 무엇인가요?
무엇인가요?
들어주세요. 자, 정답 보여주세요. 하나님의 큰일. 둘, 둘. 와. 자, 우리 지금 최후의 2인이 나왔어요. 최후의 벌써 2인 나왔어요. 자, 우리 이영 청년과 김예진 자매님은 잠시 쉬시고, 자, 패자부활전을 하겠습니다. <laughs> 자, 생각보다 너무 빨리 했어요. <laughs> 자, 준비해 주시고. 자, 목사님 준비되셨나요? 패자부활전 문제 주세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서 만난 사람이 있습니다. 나면서 걷지 못했던 이 사람은 베드로와 요한에 의해 걷게 되는 기적을 경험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을 만났을 때 이 사람은 어디에 있었나요?
어디에? 어디에? 정답 주셨을까요? 정답 들어주세요. 정답 보여주세요. 성전 미문. 성전 미문. <laughs> 목사님, 성전의 문 통과입니까? 통과입니까? <laughs> 그럼 어떻게 통과? 통과! 자, 그럼 패자부활전 문제 하나 더 갈게요. 자, 패자부활전 준비해 주시고 쉬운 걸로 부탁드릴게요.
사도행전에는 붙여진 별명이 있습니다. 그 별명으로 사도행전은 땡땡행전이라고도 불립니다. 사도행전에 기록된 사건들 가운데 발견되는 놀라운 일들 때문에 붙여진 별명인데요. 이 별명은 무엇인가요?
자, 글씨 못 쓰면 말로 하셔도 되세요, 이따가. 자, 들어주세요. 성경이죠? 정답 맞습니까? 네! 저희 전원 통과십니다. <laughs> 다시 전원 통과. 공부를 너무 잘해주셨어요. 자, 이제 패자부활전이 끝났으니까 여기서 이제 최후의 2인이 다시 또 나오면 그때 2인만 대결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가볼게요. 자, 이제 펜하고 정답지를 준비해 주시고요. 문제 주세요.
베드로와 또 다른 예수님의 제자들이 초대교회를 세워가고 있을 때에 성도들은 자신들의 재산과 땅을 팔아서 교회에 내어놓고 서로 통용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부부는 거짓으로 내어놓았다가 하나님의 벌을 받았습니다. 이 부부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네, 적어주시면 되세요. <laughs> 자, 정답 들어주세요. 아나니아와 삽비라. 자, 아담과 하와 땡! 내려주시고요. <laughs> 아나마나? 아니, 우리 김예진 아나마나? <laughs> 아나니아. 자, 아나니아 맞습니까? 자, 정답입니다. 자, 다음 문제 주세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높아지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늘어나자 질투와 불안함을 느낀 이 사람들은 사도들을 잡아 죽이려고 했습니다.
<laughs> 나한테 준비해 주셔야죠.
그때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이 그들을 말려 사도들을 가만히 두라고 하죠. 성경은 이 가말리엘을 무엇하는 사람이라고 묘사하나요?
자, 이 사람 뭐라고 묘사했어요? 우리 뭐라고 불러요? 자, 힌트는 여기까지. 이거 끝나면 우리 책상 좀 이따가 들어주세요. 자, 정답 적으셨을까요? 정답 들어주세요. 정답 보여주세요. 율법교사입니다. 자, 율법교사. 최후의 1위 나왔습니다. 박수!
아니, 우리 이제 최후에는 쫄깃쫄깃하게 난타 공연을 보고 앞으로 나 모셔가지고 우리 제대로 된 음악과 함께 이따가 최후의 문제를 모셔보겠습니다. 난타가 끝난 후 우리 최후의 앞에 가가지고 우리 선물과 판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최후의 1인 준비됐습니까? 자, 앞으로 그럼 모셔보겠습니다. 최후의 1인. 자, 우리 음악이 준비된 줄 알았더니 준비가 안 됐대요. 그럼 우리 큰 박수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자, 우리 소감, 최후의 1인의 소감이 어떠십니까?
너무 쉬워요.
아, 너무 쉬워요. 목사님, 도발 들어왔습니다. 자, <laughs> 우리 최후의 1인에 대한 문제는 과연 울릴 것인가, 울리지 않을 것인가? 자, 정답 만약에 목사님 정답판 크게 써주세요. 이번에 목사님 보시고 정답이 맞으면 그냥 거기서 음악을 울려주십시오. 아시겠죠? 자, 그럼 문제 주십시오.
예루살렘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 길을 떠났습니다. 바울은 그 길이 어렵다고 고백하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과 무엇이 있기 때문이라고 하나요?
이거 너무 쉽습니다. <laughs>
아, 뭐야? 이거 친구들 도와줘. 친구들 미안해. 친구들 도와줘.
자, 다시 3초 한 번 더 드릴게요.
아, 이게 어렵네.
자, 모모가 이기 때문에 <laughs> 모모가 힌트 드릴게요. 모모가 있기 때문에 했어요. 모모.
뭐가 있기 때문에?
자, 모모와 모모가 있기 때문에.
뭐가 뭐야?
아, 이게 너무 어렵고. 자, 정답은 써주십시오.
누가 모르는 데 있어요? 친구들아 도와줄래? 친구들아 비행기 날려줘. 친구들아 비행기 날려줘 비행기.
자, 정답 보여주세요. 결박과 환란이 있기 때문에. 아, 너무 아쉬워요. 이거 왜 우리 도발을 했어요, 목사님을.
Che non ho mai veduto e vissuto con te.